네, 안녕하십니까. 렉서스 황태자 렉서스 원동엽 대리입니다. 오늘은 좀 두 대를 갖고 나왔어요. 여러분 맞추실 수 있겠나요? 어떤 게 RX고 어떤 게 NX인지 한번 맞춰보시죠. 네, 오른쪽이 NX, 왼쪽이 RX입니다. 제가 오늘 이 두 차종을 갖고 나온 이유가 뭐냐면요, 실제로 NX가 판매량으로 사실 증명을 해낸 차예요. 국내에서도. 사실 국내에서 일본 차라는 게 사실 이렇게 막 top 5 이렇게 안에 들어가기 사실 쉽지가 않은데, NX는 뭐 꾸준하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ES들보다도 판매량을 넘어선 그런 아주 효자 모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현장에서 오는 고객님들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내 예산은 요건데 뭔가 차가 작아서 이게 필요해. 그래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좀 그거에 대한 뭐 이유도 좀 말씀을 좀 드릴 거고, 그래서 오늘 RX와 NX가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얼마 정도 나고 사이즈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나고 이런 거를 좀 여러분께 직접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정답은 없습니다. 일단 뭐 특이하게 지금 오늘 이 색깔 대비가 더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NX가 되게 커 보이긴 해요. NX는 7,613만원, 네, 럭셔리 모델을 가지고 왔고요. RX도 이제 가장 엔트리지만 풀옵션인 rx350h 약 9,700만원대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둘의 가격 차이가 대략 한 2,000 정도가 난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2천만 원을 아껴서 이거를 사느냐, 아니면 2천만 원을 더 지불을 해서 RX 모델을 사느냐, 이런 고민이 많으실 텐데, 일단 시각적으로는 지금 이거 색깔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NX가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약간 이런 날도 있어요. 솔직히 저도 직원이지만 NX가 어쩔 땐 커 보이는데 또 어쩔 때는 유난히 좀 작아 보이는 날이 있어요. 사실 이 남자분들은 이건 저도 고쳐야 되는데 뭐든 약간 좀 빵이 좀 커야지 멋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남자분들은 이제 아내분이랑 같이 오시면 이것보다는 이걸로 설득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고, 여자분들은 이 spindle body라 그러죠. 이런 타입을 또 생각보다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지 이 디자인을 많이 선택을 하십니다. 어찌됐든 사이즈부터 좀 대충 비교를 해드리자면 NX는 일단 4700mm가 안 돼요. 한 4660 정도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RX 같은 경우는 4900mm가 좀 안 됩니다. 한 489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 브랜드 벤츠나 뭐 BMW랑 비교했을 때는 뭐 X3 뭐 GLC보다는 크고 X5 GLE보다 좀 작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저는 그래서 오히려 이상적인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길이는 그 정도 차이가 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의사양 면에서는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뭐 두 모델 다 통풍 시트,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웬만한 거 다 있습니다.
근데 RX는 2열 reclining 되잖아.
그치. 그게 이제 큽니다.
아, 이거는 일단 옵션에 대한 차이는 2열에 대한 그 아까 지금 친구가 말했던 reclining 기능과 2열의 통풍 시트까지 되는 거는 RX, 이 NX랑 비교하지 않아도 RX급대에서 모델에서 사실 찾기 쉽지 않아요. 찾으려면은 돈을 한 몇천만 원 훨씬 더 많이 지불해서 랜드로버 약간 이런 모델을 가야지만 있는데, 어찌됐든 RX는 2열에 대한 편의사양이 NX랑 가장 큰 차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디자인은 좀 비슷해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뭐 둘 다 이쁘지만은 진짜 이 중에 하나랑 무인도에서 살으라고 하면은 RX의 디자인이 저는 더 마음에 드는데, 이건 정말 다 개인 차이예요. 이게 뭐 못났다라는 건 아닌데 전 약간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상어 같은 그 느낌이 좋고 뭔가 무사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똑같이 뭐 triple LED가 들어갑니다. 그럼 일단은 뭐 이거는 뭐 깊은 사양은 조금 뒤로 하고 바로 공간부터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우리는 맨날 보니까 이거 알지? 그 친구네 애기도 오랜만에 보면 오, 왜 이렇게 많이 컸어 이러잖아. 근데 내 애기는 나중에 지나고 나서 핸드폰 앨범 옛날 거 봤을 때 오, 얘 언제 이렇게 많이 컸지? 이런 것처럼 저희는 맨날 보기 때문에 이제 잘 못 느껴서 제가 오늘 제 지인을 이렇게 좀 같이 촬영을 부탁을 한 거고, 일단 1열 공간은 어떠한 차든 그러듯이 사실 공간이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확실히 NX는 이 폭이 넓은 느낌이 안 나요. 그래서 좋게 말하면 분당이나 강남 이렇게 좀 좁은 도로 많고 골목골목길이 많은 데서는 좀 이 차를 어디 가지고 나가기 부담은 확실히 없다. 그치? 너도 알잖아.
네.
강남 갈 때 제일 스트레스가 주차 스트레스랑 그런 거잖아. 그 분당도 여기 혹시 제 거 영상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분당에 우성 프라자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지하 주차장 내려갈 때는 운전을 엄청 오래 한 저도 진짜 진땀 나고 무서워요. 특히 회사 차 가지고는 절대 안 들어가요. 긁을까봐. 아무튼 그런 데서도 이 차량은 나는 좀 자신 있게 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드는 폭과 길이를 갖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이러한 인테리어는 RX랑 NX랑 패밀리 룩이기 때문에 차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나쁘다라는 게 아니고 이쁜데 어쨌든 RX는 너무 똑같게라기보다는 조금 더 좀 급을 더 급 차이를 좀 나눠놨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은 있지만 NX 오너가 된다라고 하면은 똑같이 내 차에도 적용이 되었으니까 그런 뿌듯함이 또 있으실 테고, 그래서 뭐 장단점은 두 모델 다 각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1열 공간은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이런 콘솔 박스도 저는 이렇게 양문형으로 개방이 되기 때문에 뭐 조수석에서든 운전석에서든 안에 뭔가 수납물을 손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바로 뒷좌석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아까 제가 운전했을 때 좀 귀찮아서 운전하는 포지션이 아니고 좀 뒤로 많이, 많이 빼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주먹 한 개 정도가 들어가죠. 근데 실제 공간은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머리 공간은 그냥 충분합니다. 그리고 reclining이 되진 않지만 최대 각도로 이렇게 눕혀 놓을 수는 있어요. 그러면은 딱 등이 허리 건강이 나쁘지 않을 정도로만 딱 누워줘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사실 이런 자세 진짜 편한데 약간 이렇게 앉으면서도 약간 좀 그 불안할 때 있잖아요. 이러다가 내가 허리가 망가지거나 좀 찝찝해서 갑자기 자세를 고쳐 앉곤 하잖아요. 또 너무 서 있으면은 건강에 좀 더 불편하고, 딱 그 사이를 만족하는 정도 각도가 충분히 나옵니다. 그래서 어제도 그랬지만은 이제 쇼룸에 실제로 내방하셨던 고객님이 이 NX를 타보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일단 선서를 하겠습니다. 무조건 진실이고요. 거짓말로 이렇게 꾸며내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고객이 앉았다 왔어요. 심지어 저희 전시장 방문하기 전에 BMW 전시장 가서 X3를 보고 오셨어요. 네, 그런 상황입니다. 딱 앉고 나서 따라해 볼게요. 어? 뭐야? 왜 이렇게 넓지? 내가 유튜브에서 본 거는 좁다고 다 불평불만 하던데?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한 줄 알아요? 가짜뉴스랑 가짜 유튜브가 판치는 판국에 정보는 알아서 걸러 들으셔라. 결국에는 내가 직접 보고 만지고 느껴야지 그걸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 고객님께서 제가 그래서 여쭤봤어요. 어떤 차랑 혹시 비교를 하셨냐 하니까 X3랑 비교를 하셨대요. 근데 X3가 생각보다 뒷좌석 공간이 차 크기에 비해서 너무 작다라는 거예요. 바로 제가 <laughs> 말씀드렸죠. BMW 좋은 차예요. 운전자한테만 사실 저는 좀 좋은 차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뒷좌석 어쨌든 사실 직접 꼭 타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 말이 틀리지 않았다는 거는 판매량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불편한 차량이면 그냥 사진 않겠죠. 개인적으로 이제 이거보다 작은 UX라는 모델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여러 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뒷좌석에 누군가 태울 생각을 하기에는 조금 미안한 마음을 갖고 구매를 해야 되는 차지만, 그냥 4인 가족, 3인 가족 뒤에 가끔씩 누굴 태운다? NX로 충분하다. 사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RX와 NX를 같이 갖고 나온 겁니다. 어때? 너가 봤을 때 어때?
아, 근데 진짜 진짜 넓어요.
그치?
왜냐면은
너도 한 번만 앉아봐, 진짜. 너도 X3 타봤잖아. 한번 딱 앉아봐. 일단 NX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7,613만원, 그러니까 럭셔리 모델에서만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넓다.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개방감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카시트 안 치고 앉혀도 편안하고요. 다른 브랜드들 쿠션감 이렇게 많이 떨어지잖아. 딱딱하고 약간 벤치 느낌이 나는데 이거는 푹신푹신해요.
어, 푹신푹신하네 진짜.
네. 그래서 제발 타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턱도 많이 안 높고.
그치? 턱도 안 높고 충전 포트도 있고.
열선도 있고, 네, 아무튼 이렇게 절대 작은 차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전에 어떤 유튜브에서도 봤는데 골프장 가면은 가장 많이 보이는 브랜드가 렉서스라는 그런 영상이 있었어요. 근데 진짜 렉서스 많더라고요. 사실 ES는 명불허전 골프백 4개가 들어가는 차고, 이 우리나라 골프 문화가 꼭 누군가를 태워서 같이 이렇게 가는 문화가 좀 아무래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말씀들 하세요. 내가 이제 가족용 차로도 보고 있는데 골프를 좀 치는 일이 많다. 그래서 4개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이거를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요. 그럼 제가 딱 보여드려요. 들어갑니다. 그러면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알아요? 이게 들어간다고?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갑니다. 왜냐면 해봤기 때문이죠. <laughs> 일단 저희 직원들도 골프를 치고 있는 직원들도 많고 NX 타고 있는 직원들이 많아요. 그래서 보통 SUV의 일단 이점이 또 뭡니까? 세단이랑 다르게 높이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착착착 4개 충분히 올려서 쌓고 싣습니다. 뭐 몇몇 차종을 빼고서는 거의 95% 차량이 골프백 4개를 여유 있게 들어갈 차는 없어요. 카니발 이런 거 말고. 트렁크 공간도 이 정도면 충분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에도 이제 서브 이렇게 짐이 있고, 뒷모습은 우아하고 예쁜데 남자들이 봤을 때 멋있다라기보다는 여자분들이 봤을 때 좀 우아하고 이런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남자들은 조금 쭉쭉 뻗어나면서 조금 이 더 커 보여야 되는데 NX의 뒷모습 디자인이 앞모습이랑은 다르게 커 보이는 느낌이 없어요. 바로 느껴지지? 너도 조금 작아 보이는 느낌이 나지. 그래서 아무래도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이 좀 더 좋아하는 뒤태를 가졌다라고 이제 마무리를 하고, 바로 옆에 RX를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격 차이는 2천만 원 차이가 나고요. 당연히 들어가는 휠, 타이어 다르고 서스펜션도 다 다릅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승차감은 압도적으로 더 좋아요, RX가. 그리고 주행감도 더 탄탄합니다. 근데 같은 엔진 350H로 구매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아무래도 차가 더 커지는데 같은 엔진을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 힘겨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편안하게 그냥 타고 싶으신 분들은 350H, 조금 더 밟는 성향이다, 답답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450H나 500H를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사이즈 1열 한번 앉아볼게요. 폭이 확실히 확 와이드해진 느낌이 나요. 바로 크지? 확실히 RX는 폭이 NX 그 차이가 나는 것만큼 확실히 더 이 와이드한 느낌이 있고요. 요런 디테일도 이 계단 형식으로 만들어 놓은 대시보드 느낌들도 이 와이드한 형태의 느낌과 더 잘 어우러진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는 진짜 우아하게 여기 안쪽에 은은하게 무드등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아한 무드등을 갖고 있다. 그 다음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NX랑 동일한 인테리어를 갖고 있습니다. 조금 다른 점은 좀 우드들도 좀 더 많이 들어가 있고, 이런 데가 이제 세무 소재, 그 다음에 이런 도어 트림의 손잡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확실히 고급성에 힘을 줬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ES랑 마찬가지로 이 walnut이랑 같이 가죽이랑 콤비네이션 조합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립감과 그 고급스러움 이런 거를 다 가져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저희 브랜드 인테리어 디자인이 전혀 촌스럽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실 트렌디하지 않은 것 뿐이지 고급스러움은 확실히 있어요. 이거는 사실 저도 뭐 토요타를 지금 타고 있지만 토요타랑 렉서스의 가장 큰 차이점은 확실히 저처럼 타본 사람들이 알 수 있습니다. 퇴근하거나 출근할 때 토요타 타고 와서 근무할 때 렉서스를 딱 타면은 아, 렉서스가 고급차가 맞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소재라든지 그 은은하게 그 느껴오는 그 정말 일본산 고급 그런 느낌이 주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아무튼 공간은 넓습니다. 다리 공간도 훨씬 더 넓어요. 뒤로 빼서가 아니고 이건 제가 한번 운전하는 포지션을 맞춰볼게요. 그리고 시트도 약간 요거는 푹신하면서 더 잡아준 느낌 나지 않니? 그치?
네, 이거는 그 딱
몸이 좀 더 뭔가 스포티한 성향이 조금 더 들어가 있는 느낌이 확실히 있고 1열에서는 한 요 정도 특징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갈게요. 2열은 그냥 이 1억대에 넘어가는 프리미엄 이제 뭐 준대형 SUV급에서는 사실 저는 RX를 따라갈 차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번 기대해 볼게요. reclining이 허리 건강이 안 좋아지는 각도까지 넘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보통 상황에 맞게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보통 누우면, 아, 그리고 이 시트 쿠션 두께 좀 보세요. 이거 제발 다른 차들이랑 같이 직접 가서 한번 보고 와주세요. 이게 굉장히 두꺼워요. 그 말은 뭐냐? 안에 뭔가 가득가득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쿠션감은 NX보다도 좋고요. 그 어떠한 차량이랑 비교해도 쿠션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말은 즉슨 이 뒤에 타는 탑승객이 굉장히 편하게 장거리를 탈 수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이런 뭐 팔걸이도 좀 아쉽긴 하지만 조금만 더 고급스럽게 하면 좋은데, 어쨌든 여기 컵홀더도 이렇게 있고 되게 편합니다. 이런 거는 조금 더 무게감 있게 해주면 좋은데 사실 이거는 X5고 모든 거 다 똑같아요. 네. 그리고 NX랑은 다르게 이렇게 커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reclining 하면은 답답하지 않으시냐고 물어보시는데, 자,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어라? 유리가 있네? 답답함이 없습니다. 여기 똑같아요. 이 쿼터 글라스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시각적으로 답답한 느낌은 없고, 오히려 이 가리는 데는 딱 햇빛이 드는 데를 딱 가려주기 때문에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RX는 통풍 열선.
그리고 당연히 NX보다 크니까 4인 가족은 당연히 더 충분하겠죠. 카시트를 하더라도 어쨌든 길이 자체가 더 큰 차다 보니까 더 여유가 있어서 이 1열의 탑승객에 대한 애기 있는 부모님들은 다 공감할 거예요. 이 카시트 한창 이 뒤보기 할 때는 카시트가 거의 요 정도까지 튀어나와요. 조금 작은 차 타면은 어쨌든 1열을 옛날에는 막 다 뒤로 제껴놓고 갔는데 그렇게 못하니까 되게 답답한 점이 있는데, 그래도 RX 정도는 뭐 뒤보기 하더라도 지금 조수석에서 요 정도에서 조금 더 뒤로 공간이 더 나와도 되니까 충분히 1열도 확실히 여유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턱도 NX보다는 좀 더 낮아요. 그리고 이것도 바로 이어서 네, 트렁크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뒷모습은 확실히 NX보다 RX 무조건 더 약간 더 남자다운 느낌이 있어.
확실히 조금 더 남자답고.
그러니까 남자들은 RX, 여자들은 NX. 그럼 뭐 남자가 NX 탄다고 놀리지 않으니까요. <laughs> NX 인기 많아요. 제가 좋아하는 차입니다. 어쨌든 트렁크 굉장히 더 넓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NX가 4개가 들어가니까 RX도 4개는 충분히 들어가고요. 가족끼리 여행 다녀도 괜찮고, 여기 또 이제 우퍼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크 레빈슨 스피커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음질도 굉장히 좋고, 2열도 이렇게 전동으로 folding, unfolding이 다 가능합니다. 밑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남양주 24평 전세 사는 원대리입니다. <laughs> 제가 사는 것으로 좀 비유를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제 애 둘 키우면서 24평 살고 있는데 사실 불편함 없어요. 불편함 없는데 짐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좀 30평대 뭐 또는 40평대 좀 큰 집으로 이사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저는 딱 이것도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NX가 4인 가족, 3인 가족 충분히 좋습니다. 충분히 좋고 부족하지 않아요. 근데 이 사람이란 게 더 이 욕망이라는 게 생기는 거거든요. 나 조금 돈을 더 벌고 싶다, 조금 더 좋은 집에 살고 싶다, 조금 더 큰 차 사고 싶다, 약간 이런 거예요. 그래서 딱 이 차, 이 차 정해놓은 게 아니고 둘 중에 갈등을 하고 있는데, 아, 공간도 이게 더 커서 이런 걸로 고민이라고 하시면은 이걸로 가셔도 충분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뭔가 이제 내가 구매를 할 때 예산 같은 걸 다 짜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 나는 내 가치관 자체가 난 이왕이면은 그냥 더 큰 게 좋아. 그리고 그 큰 거 했을 때 초과가 되는 비용이 나한테 그렇게 부담되는 느낌은 안 나 라고 하면 이거 선택하면 되는 거고요. 아, 마음은 이건데 부담이 돼. 아, 이것도 좀 어렵다. 왜냐면은 제가 누군가한테 조언을 해준다라고 했을 때는 이거라고 <laughs> 하겠는데, 사실 저만 해도 마음에 뭐가 남아있으면은 그거를 안 하면 계속 생각이 나거든요. 그걸 할 때까지. 저 같은 성격이다 그러면 그냥 이거 가면 돼요. 근데 진짜 딱 현실적으로만 차를, 아니 이거를 가지고 싶은 것도 아니고 이거를 가지고 싶은 것도 아니야. 근데 예산과 공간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어. 그러면은 조금 더 합리적으로 이거를 가시면 돼요. 왜냐면 2천만 원이라는 갭 차이가 뭐 요즘 뭐 20, 30대한테는 많이 이 욜로라는 거 유행할 때 이렇게 지냈던 연령대이기 때문에 그렇게 또 크게 안 느끼시는 고객님들이 많거든요. 근데 또 이게 40대, 50대 고객님들은 2천 차이 되게 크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어쨌든 그게 작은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런 영상을 준비한 거예요. 지금 이제 얘기가 자꾸 빙빙 돌아서 지금 저도 딱 정리가 안 됐는데, 결론만 말하자면 NX로 충분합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RX는 누가 선택하느냐? 그냥 난 RX가 좋아 라고 하는 사람, 그리고 NX가 애초에 안중에 없던 분들은 RX를 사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거를 두 개를 제가 현장에서 다 느낀 걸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거를 두 개를 비교하시는 고객들도 많지만 애초에 RX만 보러 오시는 고객님도 계시고, 이 두 개를 비교 대상으로 안 하고 그냥 뭐 NX랑 볼보, 뭐 제네시스 이렇게 비교하시는 고객들이 또 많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공간 때문에 RX로 넘어갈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NX가 충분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한 가지, 제 고객님 중에 NX를 사신 거 후회하고 계신 고객님이 계세요. 그분이 딱 그 케이스예요. RX랑 계속 고민을 하시다가 그분 같은 경우에는 고민하다가 이걸 했는데 또 그분 취미가 막 낚시랑 이것저것 싣고 다니는 일이 많아요. 이걸 샀었어야 돼 라고 하시는데 일반적인 가정에서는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저 믿고 저와 제가 말씀드렸던 고민을 하셨던 분들은 조금 무리라고 생각하면 안 하는 게 맞아요. 이게 맞다라고 보시면 돼요. RX는 그냥 RX 자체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에 이렇게 도움되실지는 모르겠는데, 결국에 저도 한 영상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결론은 직접 보고 만지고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또 이제 비교를 할 거예요. NX랑 NX. 그러니까 350, 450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거를 또 준비를 할 거고, RX 역시 350, 450을 같이 갖다 놓고 이제 외관부터 해서 설명 한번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촬영을 도와주는 제 친구에게 이 RX 시승기도 같이 한번 찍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렉서스 황태자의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